네, 안녕하세요. 한스수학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비상 수투 교과서 97페이지에 중단원 학습점검 8번부터 문제풀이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수 fx의 모든 극값의 합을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자, 우선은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미분을 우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극값을 알아내기 위해서 자, 12x 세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12x 제곱 마이너스 24x. 그래서 요 녀석을 12x로 묶으면은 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x 마이너스 2 요렇게 되고요. 요 녀석은 플러스 2 마이너스 1 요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 녀석 인수분해하면 12x 그 다음에 x 플러스 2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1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x가 0이 되거나 마이너스 2가 되거나 1이 될 때, 자, 그 값을 가진다라는 것인데, 자, x값이 얼마일 적에 0일 적에, 즉 f0의 값을 구해 보면은요, 어떻게 되냐? 0, 0, 0, 1이니까 얘는 1이란 걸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f 마이너스 2의 값은 어떻게 되느냐? 마이너스 2를 넣으면은 16 곱하기 3이니까 48, 그 다음에 8, 4, 32, 그 다음에 4에다가 요 녀석 곱하니까 마이너스 48 더하기 1이죠. 그래서 이거 날라가고 요 녀석 더하면은 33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누구를 구하느냐? 저 1을 넣었을 적에 1을 넣으면은 3 더하기 4 마이너스 12 더하기 1이니까, 자, 7이니까 마이너스 5에다가 더하기라면 마이너스 4, 즉 F1은 마이너스 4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떤 녀석, 요 세 녀석의 합을, 선생님 근데 실수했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산수 실수했네요. 이거 어디서 틀렸지? 여기서 지금 실수했는데 어떤 녀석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 즉 16에다가 3을 곱하면은 48 맞고, 아, 이거 마이너스 8이구나. 마이너스 32. 그 다음에 요 4에다가 이 녀석 곱하면 마이너스 48, 그 다음에 더하기 1이니까 요렇게 요렇게 없어지고 이 녀석은 마이너스 31이 된 걸 볼 수가 있죠. 그렇게 해서 사실 뭐 이 녀석이 이제 극값의 합이라는 게 요 녀석과 요 녀석과 요 녀석인데, 이거 더하면은 정답은 얼마가 나온다? 마이너스 34가 정답이 되는 것을 쉽게 알 수가 있고요. 굳이 뭐 팁을 하나 더 주자면은 그래프 개형을 선생님이 증감표를 이용하지 않고 요런 식으로 풉니다. 어떻게 푸느냐? 자, 요렇게 우선은 해놓고, 자, f'x부터 그릴게요. f'x. f'x부터 그리면은 우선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고요. 그러면은 꿀렁꿀렁 이렇게 올라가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요 녀석의 x의 값이 얘가 마이너스 2일적이고 얘가 0일적이고 얘가 1일적인데, 그때 선생님은 이제 y 자, 요 빨간색이 참고로 y는 f'(x입니다. 그래서 밑으로 쭉 내려요. 뭐를요? 요 녀석 쭉 내리고요. 그 다음에 요 녀석도 쭉 내리고요. 그 다음에 요 녀석도 쭉 내리고요. 그러면은 이제 그 접선의 기울기가 음수, 양수, 음수, 양수인데 꿀렁꿀렁 되는 게 어떤 식으로 그려질지 감이 오죠. 그래서 요 fx라고 하는 요 녀석 이제 파란색으로 그릴 건데, 잠깐만요. 이 녀석 좀 삐뚤하네. 삐뚤하지 않게끔 자, 요렇게 하고, 그래서 요 fx를 그리면 어떻게 그려지냐? 4차함수니까 이제 최고차항 양수니까 꿀렁꿀렁 요렇게 그려질 건데, 뭐 이거 보면 알다시피 쭉 내려가다가 색깔 다른 걸로 해야겠다. 내려가다가 여기서 다시 올라가다가 여기서 다시 또 내려가다가 다시 올라갑니다. 요렇게 그리면 되겠네요. 그렇게 해서 뭐 이거 완성품을 그리자면은 얘가 y축이 되겠고, 왜 이래 삐뚤해? 얘가 y축이 될 것이고, 또 삐뚤해. <laughs> 왜 이래? 얘가 y축이고, 그 다음에 x축이 x가 0일 때 1이니까 한 이쯤에 그려지겠네. 이쯤에. 요렇게. 완성됐죠? 좀 그림이 조금, 네, 좀 이 녀석의 함수값이 1이고요. 요 녀석의 이제 함수값이 얼마? 마이너스 4고요. 요 녀석의 함수값이 얼마? 마이너스 31. 요런 식으로 선생님 그래프 개형을 그립니다. 요 함수가 바로 y는 fx이다. 앞으로 문제들을 풀 때 요 방법으로 그리고 요 방법으로 많이 풀 거니까 따라와 주고요. 증감표를 선생님 개인적으로 잘 사용 안 합니다. 네, 시간도 많이 걸리고요. 빨리빨리 개형을 이해해서 빨리 그래프를 그리는 게, 사실 미분을 배우는 목적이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예요. 자, 이어서 9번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9번. 자, 함수 fx가 다음과 같이 정의되어 있고 도함수의 그래프가 다음 그림과 같다. 함수 fx의 극대값이 5일 적에 상수 abc의 값과 극소값을 구해라. 자, 우선은요, 요 fx가 다음과 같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요 녀석을 한번 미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분을 하면은 어떻게 되느냐? F'x equal 3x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2ax 플러스 b 이렇게 된 걸 알 수가 있죠. 그런데 여기 나와 있는 요 녀석 0이고 요 녀석 4니까 요 f'x라고 하는 녀석이 뿅 곱하기 이제 뿅 곱하기 x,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4인데 요 최고차항이 지금 얼마? 3이란 걸 보고 아, 여기가 3이 들어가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맞죠? 그래서 요 녀석 전개를 하면 어떻게 됩니까? 3x 제곱 마이너스 12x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계수를 비교하면요, 게임 끝나죠. 누가? 얘가 얼마다? 얘니까 a는 얼마? A는 마이너스 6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맞죠? A가 마이너스 6입니다. A가 마이너스 6. 그러면은 요 f'x라고 하는 요 녀석을 다음과 같이 요렇게 적을 수 있죠. 어떻게 해요? 3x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b. 이제 b만 구하면 게임 세트이네. 자, 그렇게 a 값을 구했고요. A 값 왼쪽 밑에다 적을까? A는 마이너스 6. 자, 그 다음에 자, b의 값 또한 구할 수가 있는데 어떻게 구하느냐. 자, 요 f'x가 x에다 0 집어넣으면 0이고요. 4 집어넣어도 0입니다. 즉, 요 f'0은 0, 0 더하기 b니까 걔가 얼마다? 자, f'0이 얼마? 0이고요. f'4가 0이라는 사실을 통해서 요 녀석을 통해서 b가 얼마다? 0, 0, b. 그러니까 죄송해요. F'x의 여기에 있는 요 준식에다가 x 대신에 0을 넣었을 적에 0이니까 b의 값은 쉽게 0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b는 얼마? 0이다. 그래서 여기 b의 값은 0 이렇게 집어넣고요. 요 녀석은 그냥 지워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f'x가 퍼펙트하게 완성이 되었는데, 자, 마지막에 요 c의 값을 구하면 게임 끝납니다. 자, 어떻게 구할 거냐? 바로 여기 나와 있는 요 조건, 어떤 조건? 극대값이 5라고 했습니다. 극대값. 그러니까 접선의 기울기가 지금 양수에서 음수에서 양수로 이렇게 지금 변화되고 있는데, 자, 요 녀석은 이제 지우고요. 요 녀석 지우고, 자, f'x 구했으니까 요 녀석도 이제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앞서 선생님이 이제 했던 방식과 맞추어서 이 녀석 개형을 이제 그려보면은 어떻게 그려지느냐. 요 0 앞에서는 지금 기울기가 양수니까 꿀렁꿀렁 올라가다 여기서 다시 내려가다가 어떻게 해요? 요 점을 기점으로 해서 내려가다가 여기서 다시 올라가는 요 그래프가 그려지겠죠. 그래서 요 녀석이 바로 누구다? y는 fx의 그래프인데 누가 극대값이 5라고 했습니다. 극대값이 요 녀석의 값을 말하는 겁니다. 요 녀석의 값. 물론 여기서 x축은 뭐 어떻게 그려졌냐? 요 밑에다가 다시 그려야 되겠죠. 어떻게? 뭐 사활적인 함수값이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자, 요렇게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그래서 이때 요 함수값이 얼마? 5라네요. 5. 그러니까 f0일 적에 x값이 0일 적에 함수값이 5라는 거니까 0, 0, 0, c는 얼마다? 5다라는 것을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c는 5, abc 값 다 구했고요. 이제 극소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극소값은 x값이 얼마일 적이죠? x의 값이 4일 적이잖아요. 4일 적에. 그래서 4일 적의 함수값을 보면 게임 세트이네요. 그래서 극소값이 얘라고 했을 적에, 자, 극대값은 어떻게 되느냐? 그냥 극대값 쓰기 싫어서 그냥 대자 적을게. f 얼마? 4다. F4가 여기다가 이제 4 집어넣으면 되니까 얼마?
4, 4, 16에다가 또 4 곱하면은 64, 64 더하기 16에다 6 곱하면은 16에다가 마이너스 6 곱하면은 마이너스 96 더하기 0 더하기 5이므로 요 녀석의 값은 요거 두 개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32고요. 거기다가 5를 더하면 마이너스 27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렇게 A의 값과 B의 값과 C의 값 그리고 극소값이 마이너스 27이 되는 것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자, 이어서 10번. 자, 닫힌 구간에서 함수 요 녀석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 자, 닫힌 구간이라는 것을 우선 무시하고요. 요 녀석 한번 그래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기 위해서 우선은 f'x부터 봐야 되겠죠. 자, 오른쪽 요거 요렇게 하고, 그래서 요 녀석은 어떻게 되느냐, 4x 세제곱 그 다음에 다시 세제곱 마이너스 16x 요렇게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4x로 묶으면은 x제곱 마이너스 4, 즉 이는 4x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2 이렇게 된 거 볼 수 있죠. 그래서 x의 값이 얼마일 적에 0일 적에 마이너스 2일 적에 2일 적에 제로가 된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f'x의 그래프를 이제 3차 함수 꿀렁꿀렁 되게끔 그리면은 뭐 요렇게끔 그려질 건데 최고차항의 계수니까 마지막에 올라갑니다. 자, 이거 그래프 개형에 대해서는 선생님이 다음 시간에 디테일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x가 얼마일 적에 요 녀석이 x가 마이너스 2일 적이고 요 녀석이 x가 0일 적이고 요 녀석이 x가 2일 적이잖아요. 그때 요 함수가 y는 f'x라는 것이죠. 근데 그 밑에다가 이제 그리면 되잖아요. 누구를요? 바로 fx를. 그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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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린 다음에 누구를요? 자, 그래프 개형을 그릴 수 있는데 좀 디테일함을 살려서 그리기 위해서 자, 0일 적에 마이너스 1적에 2일 적에 함수값을 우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요 구간 안에서만 보니까 2까지 볼 필요는 없는데 볼게요. 자, f0은 얼마이냐? 여기다가 0 집어넣은 값이니까 얘는 5라는 걸 쉽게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f 마이너스 2의 값은 얼마이냐? 사실 이거 마이너스 3도 봐야 되겠네요. 마이너스 2의 값부터 볼게요. 마이너스 2의 값은 자, 4, 4, 16. 그 다음에 4, 8에 32 플러스 5니까 얘는 마이너스 16에다가 플러스 5를 했으니까 마이너스 11. 마이너스 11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F 자, 2의 값 또한 알 필요는 없지만 알 거야. 나는 왜? 그래프 개형을 정확하게 요 구간 왜 다 그리려고. 1 넣으면은 16, 그 다음에 8, 4, 32 플러스 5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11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추가 팁으로 지금 구간이 나와 있으니까 요 마이너스 3일 때도 봅시다. 마이너스 3일 적에는 어떻게 되냐?
f-3일 적에는 3, 3은 9, 9, 9, 81. 그 다음에 9에다 9, 8에 72, 72에다가 더하기 5 하면은, 자, 9에다가 더하기 5 한 거니까 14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F1은 얼마이냐? 자, F1은 여기다가 1 집어넣은 거니까 1 빼기 8 더하기 5니까 얘는 마이너스 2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래프 개형을 이제 그릴 건데, 어떻게 그릴 것이냐? 점선으로 그릴게요. 점선으로. 왜요? 요 구간에서만 실선으로 그리고요. 그러면 내려가는 거니까 똥똥똥똥똥 내려가다가 여기서 다시 똥똥똥똥똥 올라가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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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또 여기서 똥똥똥똥 내려가겠죠. 똥똥똥똥 내려갑니다. 똥똥똥똥똥똥똥똥 이렇게 그려집니다. 이해됩니까? 그렇게 이제 뭐 굳이 X축을 이제 그려보자 라고 하면은, 자, 우선은 Y축은 이제 완성되었죠. 누가 Y축이에요? 요 녀석이 이제 Y축이에요. 빨간색으로 할게요. 빨간색 터치를 들어가자. 왜 안 되냐? 자, 요렇게 얘가 Y축이고요. 그 다음에 X축은 0일 적에 5이고 2랑 마이너스 1 적에는 마이너스 11이니까 한 이쯤에 요렇게 그리면 되겠네요. 너무 아래 그렸나? 자, 마음의 눈을 크게 뜨고 보세요. 그렇게 해서 누가 요 녀석이 이제 얼마다? 함수값이 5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랑 플러스 2일 적의 함수값은 여기가 마이너스 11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래프를 좀 그리다 말았는데 밑에다가 좀 더 길게 쭉 그을게요. Y축 요렇게. 자, 그러면은 지금 요 구간이 어디서 설정이 되어 있냐면은 마이너스 3에서 1까지 설정되어 있습니다. 마이너스 3에서 1까지. 마이너스 3에서 1이니까 얘가 참고로 얘가 마이너스 얼마죠? 아, 마이너스 2네. 얘가 마이너스 2고 얘가 0이고 얘가 2고. 그래서 마이너스 3은 여기 왼쪽인데 마이너스 3일 적이 함수값이 14니까 요 훨씬 더 위네. 따다다다다다닥 해가지고 여기가 얼마다? 여기가 그렇게 안 보이지만은 마이너스 3이야. 그때 함수값이 요렇게 따다닥 해갖고 또도도도도도도도도도 해갖고 여기가 얼마? 13. 그래서 여기서 실선으로 해서 쭉 내려와서 쭉 해서 어디까지? 1까지 갔는데 1일 때 마이너스 2니까 이거 음수니까 밑에 여기까지 갔다고 하자. 여기가 1이라고 하자. 여기가 마이너스 2라고 하자. 자, 그러면은 이제 그래프 끝났죠? 최대값 얼마? 바로 13이란 걸 알 수가 있고요. 최소값은 x가 얼마일 적에? 1일 적에 마이너스 2가 아니고 <laughs> x가 마이너스 2일 적에 얼마? 마이너스 11이 최소값이 되겠죠. 그래서 최대값은 13, 최소값은 13? 선생님 13이 아니라 14지? 실수했네. 13이 아니라 14입니다. 네, 실수했어요. 최대값이 14, 최소값이 마이너스 11이 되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실전 문제에서는요, 요렇게 그래프 그냥 다 그리고 요렇게 쌍노가다를 할 필요 없이 사실 요렇게 하면은 제일 쉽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요 구간 내에서 개형을 보고, 아, 요 녀석 함수값이랑 요 녀석 함수값이랑 그 다음에 어떤 녀석의 함수값을 보면 됩니까? 마이너스 2일적의 함수값을 보면 되겠죠. 그래서 요 세 녀석 중에서 제일 큰 값이 최대값이 되는 거고 제일 작은 녀석이 최소값이 된다라고 이렇게 속전속결로 문제를 푸는 게 사실 실전에서는 더 도움이 될 겁니다. 이렇게 그림을 다 그리고 하는 거는 여러분의 이제 개념을 더욱더 탄탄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그림을 그린 거고요. 실전 문제는 이렇게 푸는 거 아니야. 자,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보겠습니다.